안녕하세요, 님. 삐딱선 진행자님. 어, 폭력 사건의 피해자를 놓고 지금과 같은 발언을 상당히 정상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할 수 없는 발언을 하고 계시네요. 예, 듣지 마이소. 안 들으면 됩니다. 예. 칠일, 예, 칠일님, 예, 듣지 마이소. 저는 있는, 들은 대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옆에 있던, 옆에 그 말렸던 사람들한테. 어? 그러고 오죽 비난을 했습니까? 신혜식 대표를 얼마나 비난을 했습니까? 폭력이, 폭력을 정당화, 정당화시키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예? 근데 이, 들었던 사실을 제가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러고 진짜 아프면 방송을 못하죠. 여러분, 제, 제가, 저는 몸이 안 좋으면 방송을 안 하잖아. 진짜 몸이 안 좋으면. 맞잖아요. 예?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래요. 어? 아, 칠 일이면 수산물 스패너였다고요? 아, 니키님 잘 집어주시네요. 거기 가서 슈퍼챗이나 써있어. 예. 거기 가서 슈퍼챗이나 싸요. 안녕하세요, 님. 삐딱선 진행자님. 어, 폭력 사건의 피해자를 놓고 지금과 같은 발언을 상당히 정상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할 수 없는 발언을 하고 계시네요. 예, 듣지 마이소. 안 들으면 됩니다. 예. 칠일, 예, 칠일님, 예, 듣지 마이소. 저는 있는, 들은 대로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옆에 있던, 옆에 그 말렸던 사람들한테. 어? 그러고 오죽 비난을 했습니까? 신혜식 대표를 얼마나 비난을 했습니까? 폭력이, 폭력을 정당화, 정당화시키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 예? 근데 이, 들었던 사실을 제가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러고 진짜 아프면 방송을 못하죠. 여러분, 제, 제가, 저는 몸이 안 좋으면 방송을 안 하잖아. 진짜 몸이 안 좋으면. 맞잖아요. 예? 어떤 분들은 저한테 그래요. 어? 아, 칠 일이면 수산물 스패너였다고요? 아, 니키님 잘 집어주시네요. 거기 가서 슈퍼챗이나 써있어. 예. 거기 가서 슈퍼챗이나 싸요.